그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이라며 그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며 피해자들을 현혹해서 그 스스로 자신이 하나님이라며 그 살아있는 하나님이라며 피해자들을 현혹해서 영주의 한 원룸에서 여신도 세 명과 함께 합숙 생활을 하면서 예배 행위를 하던 중에 자신의 말을 듣지 않는다거나 자세를 바로 하지 않는, 않은 그 행위를 할 때마다 그 자신이 곧 하나님인데 자신에게 불순종한다는 이유로 수시로 폭행을 가해왔습니다. 예배 행위를 하면서. 그러던 중에 피해 당일날 그 피해자만 대상으로 해서 어 아침서부터 계속 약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에 걸쳐서 그 불순종한다는 이유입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손과 발을 이용해서 수십 회 가격을 하고 그 자리에서 사망케 한 사건입니다. 이 시신을 어디에 묻을지를 공모를 해서 영주에 있는 그 봉화에 있는 한 야산에 암매장하기로 서로 공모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삭과 갱이를 준비해서 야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피의자와 같이 남자들이 피의자의 부모 그리고 피해자의 남동생 같이 삭과 갱이를 이용해서 구덩이를 팝니다. 그래서 구덩이를 파고 나서 거기에 시신을 묻고 시신 위에 바위를 놓고 땅을 묻어서 암매장합니다. 사건의 개요는 그렇습니다. 피해자의 여동생과 남동생이 시신을 암매장한 이후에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제 늦게나마 본인들이 신고를 하였습니다.